이제 눈이 녹지 않는 동네로 왔구만. 여기서부터 이제 자치구입니다. 자치구. 보통 중국이 뭐 땡땡성, 산시성 이렇게 성 단위로 지역 단위가 있는데 약간 우리나라 경상남도 이렇게 도단위 있는 것처럼 여기는 뭐 땡땡성이 아니라 자치구입니다. 자치구. 닝샤 후이족 자치구라는 곳인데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후이족, 다른 말로 회족이라고도 하는데 이 소수민족이 이슬람교를 믿는 소수민족이라는 거예요. 이 이슬람교를 믿는 후이족, 회족이 중국 곳곳에 있긴 한데 여기 닝샤 후이족 자치구가 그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살고 자치구로 지정될 만큼 중국에서는 이슬람 메카 같은 곳이에요. 이 닝샤 후이족 자치구가. 작은 마을이 하나 나왔는데요. 확실히 곳곳에 그 무슬림 모자 쓰신 분들이 계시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도 지금까지 있던 중국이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해. 여기서 밥 먹고 와야겠다. 후이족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걸로 하나 주세요.
回族的羊肉汤挺好吃的。
아무거나 괜찮아요. 누나가 제일 좋아하는 거.
啊，随便啊，好，谢谢谢谢啊，好。
<laughs> 谢谢. 역시 또 차 한 잔 주셨네. 녹조라 떼고. 아, 좋다. 몸이 녹는다. 몸이 녹아. 아. 谢谢. 국수 한 사발 주셨네요. 그리고 빵도 하나 주셨고. 아, 일단 비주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고기가 떠 있는 거 보니까 근데 돼지고기는 아닐 거 아니야, 이슬람이면. 국물 한번. 와, 갈비탕 국물인데? 갈비탕 국물 제대로인데? 고기. 이게 돼지고기 아닌 것 같거든요, 확실히. 소고기, 염소고기 같은데, 염소고기. 아, 근데 진짜 푸짐해, 고기. <laughs> 와, 고기 푸짐한 거 봐. 와, 진짜 든든하다. 약간 우리나라 지금 국밥이야. 이런 빵 주는 게 약간 이슬람 스타일인 것 같긴 한데. 고기랑 이렇게 같이 먹어볼까? 그냥 고기 안 먹는 게 훨씬 낫네요. 여기 맛집이네. 사람들이 꽉 찼어 지금. 你好，我是韩国人。这个叫什么名字？
这个叫羊肉泡馍，是不是？
羊肉泡馍。
泡馍。
羊肉泡馍。羊肉泡馍。 나는 자전거로 중국을 여행하고 있다. 谢谢. <laughs> 좀 젊은 애.
肯定一个人。
혹시 영어? You speak English? English?
A little, a little.
English? A little. Oh. <laughs> You guys are friends? Friends?
Yes, yes.
Friends? 谢谢。你好，你好。
你好，
You know Korean 你好?
尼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Korean 你好. 안녕하세요. Boyfriend? Boyfriend?
Boyfriend, girlfriend?
不是不是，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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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laughs> no. 너네는 후이족이야?
他是。
아,
这个。
아, 이슬람이네. 후이족이 한 30%고 한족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도. 너네 몇 살이야?
18。
18. 아, 좋을 때야.
Yes yes。
<laughs>
42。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네. 32위안이네. 어쩐지 고기가 많더라. 아, 추워. 여긴 낮에도 영하라 눈도 안 녹고, 원래 오르막길 오르고 있으면 그래도 좀 후덥지근한데 아무리 겨울이라도 여기 오르막길 오르고 있는데도 지금 너무 추워. 발이 이거 너무 시려워. 여기 양말 3겹 입고 있거든요. 아, 기암괴석들은 진짜 장관이다 장관. 경치는 상당히 이국적이고 좋네요. 주유소다. 여기서 보급 좀 하고 가야겠어. 일단 물부터. 이상해씨 하나 사고 카스테라랑 당도 좀 보충. 이상해씨 무슨 맛일까? 이상해씨 맛 라면이었네? 근데 이상해씨 맛이 많이 나. 이 녀석 진화하면 또 어떤 맛일까? 저는 닝샤 후이족 자치구에서 그리고 좀 도시인 구이안시를 지나게 될 거고, 아, 여긴 그냥 아예 눈길이네, 눈길. 아, 눈길은 진짜 배로 힘드네. 아, 앞으로 안 가도 자전거. 아니, 지도는 왜 날 이 길로 가라고 시킨 거야? 큰 길이 있었는데 분명. 와, 오르막 결국 걸어서 가고 있지. 와, 큰 길. 뭐야, 여기 다 눈길. 와, 말도 안 돼. 저 언덕은 또 뭐야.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와, 이 눈길에 언덕에 이거 자전거를 못 가게 했네? 어쩌겠냐. 가보자. 니야. 오늘의 교훈, 눈길은 조심히. 그래도 눈밭이라서 넘어져도 안 아파. <laughs> 아, 다음 또 이러면 안 되는데 조심히 타야겠다 진짜. 아, 넘어져서 핸들 좀 돌아갔네. 귀찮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아, 근데 내리막길은 진짜 조심히 타야겠다. 이게 아까 뭐 뒤에 따라오는 차라도 있었으면 진짜 나도 나지만 그분한테도 죄송스러울 테니까 조심히 타겠습니다. 내리막길. 오늘 최대한 그 도시까지는 가려고 했는데 아, 좀 늦어지겠는데?
큰일 났다. 진짜 너무 춥다. 진심으로 손발에 감각이 없어져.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5km, 5km, 5km 가서 쉬자, 가서 쉬자, 가서 쉬자. 가서 따뜻한 호텔에 전기장판에 이 차디찬 몸을 탁. 보이잖아. 불빛도 보이잖아. 도시가 나올 거잖아. 그래도 도시만 나오면 돼. 도시만 나오면 돼. 도시만 나오면 돼. 중국에 전국 가보고 트럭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무서워서 못 가겠네 진짜. 와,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내가 <laughs> 브레이크를 잡았는지 또 모르겠어. 손에 감각이 없어가지고. 헤이, 거기 있어. 날 좀 가만히 있어. 그래 너 있어. 도비도이주 다와주 쇼밥이주 쇼대주. 와, 1km 걸어가도 돼 진짜 이제는. 하하. 날 뭘로 보고 날 그건 그렇고 여기는 구이안시라고 닝샤 후이족 자치구 내에서는 꽤 도시인 곳입니다. 아들 추운데 뭐하노? 얼른 들어가이소. 가족들 기다린다. 여기다. 드디어 호텔 도착. 뭔가 좋아 보이냐? 그냥 구이안시 초입에서 제일 싼 데로 했는데 3km만 가면 더 싼 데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가볼까? 아이 가자. 여기 좀 여기 한 70몇 위안인데 저기 시내 가면 한 50위안 정도가 있길래 거기 가겠습니다. 와, 총체적 난국이다. 폰은 이거 추워가지고 폰 꺼졌는데 충전되지도 않고, 속도계는 이거 원래부터 작동됐다 안 됐다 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걸어서 가고 있는데 원래 돼야 되는데 그냥 0으로 작동 안 되거든요. 게다가 오늘 한 80몇 킬로 타는데 씨, 이거 중간에 한번 리셋돼서 20몇 킬로밖에 안 찍혀있고 참. 근데 이거 폰 이거 나 숙소 위치 어딘지 모르는데 폰이 꺼져버렸네. 폰을 최대한 따뜻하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아, 폰 왜 이렇게 차가워. 안 되겠다. 내 옷 안에 넣어놔야겠다. 언젠가 되겠지. 일단 이 다리를 건너서 시내 쪽으로 진입하자. 켜졌다. 내 살결이 효과가 있었어. 니야.
好，
드디어 도착. 아, 제시. 와, 아까 산물 온 거 실화냐 이거. 심지어 그거였는데? 그 소다 물이었거든? 그냥 물도 아니야?
40，40，啊，40，不可以住，外国客人不可以住，要到大宾馆住。
사실 이열 쓰시 이열 산스 쓰시 쓰시.
你要到一个红色的宾馆住去。
오늘 방이 꽉 찼나요 여기는? 여기 무슨 방이 꽉 찼는지 뭐 다른 호텔로 가라고 하시네요. 일단 뭐 어쩔 수 없지. 두 번째로 싼 곳을 알아보지 뭐.
두 번째로 싼 호텔 57원인가? 지도상으로는. 你好. <laughs> 我是韩国人. 오늘 여기서 묵고 싶어요.
好的，嗯，
今天想在这里住。
하루에 얼마인가요?
有50的，有80的，这个，
50, 50, 50. 괜찮네. 화장실만 밖에 있고. 支付宝, 支付宝.
嗯，需要身份证。
왜 이렇게 힘드냐? 몰라. 그냥 잘래. 했는데 갑자기 저 여기서 못 묵는다는데요. 중국에 외국인 안내 호텔이 좀 있다고 듣긴 했는데 중국뿐만 아니라 좀 그런 호텔들이 다른 나라에도 있긴 해요. 근데 갑자기 제 증명서는 여기 호텔에서 묵을 수 없다면서 <laughs> 어디 호텔 가야 되는지는 가르쳐 주시긴 했거든요. 다시 가야 돼. 바로 근처긴 한데. 오늘 왜 이렇게 안 풀리냐. <laughs> 계단 여기 3층인데. 근데 뭐 일부러 <laughs> 쫓아내거나 그러신 거 아니가 갖고 그냥 되게 미안하다는 듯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나 봐. 어디여나 뭐 어딘지도 모르겠네. 위치상은 여긴데 여기는 Bank of China인데? 설마 여 앞에 있는 이 삐까번쩍한 저런 곳에 가라는 거 아니겠지? <laughs> 겁나 비싸 보이잖아. 되는 게 없노. 모르겠다. 그냥 다른 데 찾아보자. 제발 여기는 되라. 你好.你好. 여기 뭐 장사를 안 하노.
你在网上订单。
我是韩国人. 여기도 <laughs> 외국인 안 된다. <laughs> 사트 이번엔 제발. 여긴 좋은 호텔이야.
韩国人，嗯，瑞丰，哎，瑞丰大厦那时候，
韩国人. 루이판? 저분이 그 되는 데를 가르쳐 주셨는데 129위안이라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도 25,000원 한국 모텔 값이라고 쳐도 겁나 싼 편이야. 아, 근데 나 그 전에 그 아까 갔던 거기서 그 환불 안 받았다. 52위안. 아직 <laughs> 거기 들려야 돼.
好啦，嗯，哦，
아, <laughs> 이제 50위안 받아주지.
嗯，好，不客气啊。
谢谢. 루이펀? 루이펀?
瑞丰，
루이펀? 루이펀. 확실하지 못한가요?
是的，嗯
不确定吗？
아, 谢谢谢谢.
嗯，不客气啊啊。
제발 여기는 <laughs> 이제 몇 호 때인지도 모르겠어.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싹 고급인데 여기가 하루에 2만 원이라고? 이것도 이상해. 여기 영어로 되는 거 아니야? 你好. Can I stay here? I'm from Korea. 我是韩国人.
啊，韩国人。
韩国人. 오늘 제가 여기서 머물 수 있나요? 표정이 <laughs> 애매하신데 제발. 아, 여기 이 정도 고급인데.
일단 전화해보시는 것 같아요.
你姐，咱们这边韩国人能入住吗？
Please, please.
稍等，稍等。
저 오늘 호텔만 7개 갔어요. <laughs> 제발.
저희 쪽에서는 외국인 못 들어오게 해요.
<laughs>
我给你再说，你现在可以去华旗或者说太和那边入住。
태화,
太和，嗯，这个也可以入住。
태으하.
如果说可以的话，他现在立马就可以要过来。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체크인 잘하고 이거 뭐 추천서 <laughs> 같은 것도 써주셔. 분명 여기 되게 좋으신 분이고 되게 도와주시는데 이게 뭐 안 되나 봐. 谢谢. 谢谢. 再见. <laughs> 아, 근데 이 정도 호텔이 안 된다고? 와. 내가 이 정도 했으면 원래 같았으면 어디 그냥 공원 가서 캠핑했을 텐데 내가 오늘은 진짜 이 날씨에는 죽어도 캠핑을 못 할 것 같아서 그래. 아니 실제로 죽어 이 날씨에 캠핑하면. 마지막으로 <laughs> 여기 뭐 자타가 공인된 호텔이니까. 어우씨, 회장문도 자동이고. Yeah, I'm from Korea. Can I stay here tonight?
我明白。
어, 谢谢. 차 또 여기
他 跟你说了不住一张床的人。
추천서 있는데 추천서. <laughs>
嗯，好的。
아, 어쨌든 여긴 되는 분위기야. 하루에 방 가격이 얼마인가요? 조식 포함 안 하면 280이고 조식 포함하면 300이래요. 조식 포함 방으로 주세요. 모르겠다. 남자답게. 떼안이 호캉스고. 카드를 찍고 5층을. 비주얼만 보면 그 배달하러 오신 분 같은데. 8533. 카드키 있는 호텔에 묵게 되다니. 아, 방 너무 좋잖아. <laughs> 이렇게 좋은 방 필요가 없다고. 아, 그 view도 나쁘지 않아. 도시 예쁘게 딱 보이네. 아니 지금 밤 11시 반이야. 11시 반에 이 좋은 호텔 잡아서 뭐해? 화장실. 화장실 당연히 좋고. 근데 이게 300위안? 그러면 한국도 6만 원인데? 6만 원이면 한국 모텔 값인데? 근데 난 한국에서도 모텔 이용할 일이 없는데? 군인 때 외박 나왔을 때 빼고는. 아, 좋긴 좋은데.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뽕을 뽑을 수 있냐? 일단 야동은 봐야지. 야동은 봐야 할 건 해야지. 사러 왔거든요. 좋은 데서 자는데 소주는 한잔 해야지. 마른 오징어 이런 거 없나? 이게 오징어인가? 뭐야? 모유 수유? 이거 먹을 나이 아닌 것 같은데 난. 맥주나 좀 사자. 도수가 2.9%야 맥주가 3.5? 야, 중국 맥주는 도수가 왜 이렇게 낮냐? 그나마 4.0 이게 제일 낫다. 이제 또 샐러드 하나 사고. 겨울엔 또 아이스크림 있어.
지금 진짜 쓰러질 것처럼 피곤한데 할 건 해야 되니까. 살 것 같다 이제. 인생 있으니까 술이 다네. 자, 똑같네. 이거 빨간 소스랑 김가루 있습니다. 김가루. 물 따르고 완성. 과연 맛은? 일단 불닭보다 안 맵고요. 그냥 딱 중국식 불닭볶음면 같아. 그냥 맛은 있는데 그냥 <laughs> 눈 가리고 먹어도 이게 중국식인 거 알 것 같은 느낌? 맛있네요. 오늘 힘든 하루 이거랑 이거 이 녀석이 다 보상해주는 느낌입니다. 좋은 호텔이 좋긴 좋네. 어제 체감상 오늘 일어나면 골병 들어있을 것 같았는데 개운하네요. 가기 전에 최대한 즐기자. 조식은 어떨려나? 오, 뷔페입니다. 뷔페. 볶음밥 바로 가야지. 언제 먹을지만 이것도 이거 나쁘지 않아. 최대한 뽕 뽑아야지. 퀄리티가 괜찮네요. 호텔 조식 포장은 안 되죠? 물어보니까 여기 체크아웃 시간이 2시더라고요. 2시까지 아주 뽕을 뽑고 그 다음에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야겠다. 호텔 무료 셀프 빨래 하는 데가 있길래 오늘 한번 다 씻고 가야겠다. 다 벗고 팬티만 입고 롱패딩 입고 가야겠다. 롱패딩 안에 팬티만 입은 거 이거 탑툰에서 본 것 같은데. 여기가 빨래방인데, 네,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있네요. 여기 세제랑 섬유유연제도 있고 건조기까지 싹 돌려놨어. 빨래를 갖다 주셨네. 건조기까지 다 했고. 이럴 때는 빨래를 할 시간이 없어. 맨날 옷을 다 껴입고 있어가지고.
这个，这个，
아, 차 구기자.
嗯，
말린 거예요. 아, 谢谢.
嗯，给您，不客气，不客气，您拿着吧。
谢谢. <laughs> 아까 뭐 청소하신 분이 제 방 잘못 두드리고 들어오신 적이 있었는데 그거 미안하다면서 이거 주시는 것 같은데, 간식하고.
좋은 호텔은 다르네. 사실 이 도시에서 뭐 도시 구경도 하고 편집도 하고 하면서 좀 머물려고 했는데 며칠 비싼 호텔밖에 못 머무니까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다른 곳으로 떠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35km 정도만 가면은 숙소가 있는 마을인지 뭐 도시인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그 정도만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길이 좋으니까 팍팍 가는구만. 와, 여긴 호수가 얼었네. 와, 장관이다 장관. 아이스 스케이팅 하지 말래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지나쳐야겠구만. 저분 낚시하고 계신데? 숙소에 도착을 했고, 여기는 마을이라기엔 좀 크고 도시라기에는 한없이 작고, 여기도 뭐 당연히 무슬림 분들 계시네요. 여기도 안 되지 않겠지? 금붕어도 있네. 我是韩国人.
韩国人在这边住不了。
또 시작이야? 이 마을에는 아예 제가 머물 수 있는 호텔이 없대요. 아, 이거 큰일이네. 이 동네가 그냥 아예 다 그런가 보다. 이거 숙소 구하기가 하나의 별 따위보다 어렵네. 그래도 여기서 한 10km 정도만 더 가면은 제가 머물 수 있는 숙소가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뭐 가야죠. 어쩌겠습니까. 해지기 전에 가자. 아, 다 왔다. 일단 좀 싼 숙소로 먼저 도전해보자. 혹시 모르니까. 뭐 당연히 안 됐고.
你上面问一下，对吧？
셰시.
有一些。
아니, 외국인 못 받는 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이해한다 이거야. 근데 그러면은 한겨울 자전거 여행자 한국인 특별법 정도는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드디어 됐습니다. <laughs> 하루에 100위안 가격 나쁘지 않아. 아, 가오. <laughs> 다행히 숙소는 잘 구했고, 여기 <laughs> 닝샤 후이족 자치구에서 이 제가 외국인이 머물 수 있는 숙소를 찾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여전히 좀 걱정이긴 한데 이거 <laughs> 어쩔 수 없이 이 날씨에 캠핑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이 정도 가격에 이 지역에서 머물 수 있는 숙소를 찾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서 여기 잘 구한 김에 여기서 조금 머물면서 이제 편집도 하고 개인 정비도 하고 갈 예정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안녕.